안녕, 친구들. 오늘은 바로 한덕수 총리, 아니 이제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내란에 동조하고 있는 상황이야. 무슨 일이 있었냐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내란 수괴 혐의받고 있는 윤석열을 심판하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야 하는데 여야가 합의할 때까지 안 하겠다면서 이를 미루겠다고 선언했어. 그런데 이게 문제가 된 이유는 지금까지 있었던 비상계엄 사건이나 내란 행위에 대해서 제대로 조사하지 않고 방조했다는 의심을 받고 있기 때문이야. 바로 한덕수 총리가 여야 합의란 핑계로 재판관을 임명을 안 하기 때문이야. 악인을 처벌하는데 기계적 중립이라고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는 거지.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내란 세력과 함께했다면서 그를 탄핵하자고 강하게 주장하고 있어. 내란 대행이라는 별명까지 붙었대. 정말 긴장감이 커지고 있어. 친구들, 다음에 또 이야기해줄게. 또 만나. 내가 많이 사랑해.